오늘은 북극권의 한 섬을 둘러싼 발언이 국제정세를 흔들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참모진이 그린란드를 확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가운데를 검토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미국 활용지가 선택지라는 백악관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말이 왜 크게 번지고 있느냐면 그린란드는 덴마크의 자치령이고 덴마크는 미국과 함께 나토의 동맹국입니다. 동맹 내부의 영토를 가져오겠다는 뉘앙스 압박이 켜지고 외교 문제가 넘어서 동맹의 신뢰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미국이 그린란드를 필요로 하는 이유로 국가 안보를 강조했습니다. 특히 러시아와 중국이 북극권에서 활동을 늘리고 있다면서 그린란드의 전략적 가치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그런데 유럽은 즉각 반응을 했습니다. 화요일 날 덴마크를 포함한 유로 주국 국가 지도자들은 공동성명서를 내고 그린란드는 그린란드 주민의 것이며 미래는 그린란드와 덴마크가 결정해야 한다는 취지로 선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나온 것이 백악관의 추가 발언입니다. 대변인 레빗은 트럼프가 그린란드 확보를 위해 국가 우선순위를 보고 있다면서 이를 추진하기 위한 여러 선택지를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군사적 선택지도 그 하나라고 이제 항상 가능이 있다고 표현을 덧붙였습니다. 자, 이 지점에서 파장이 커진 이유는 간단합니다. 최근 미국의 대외 군사활동 행동과 연결돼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죠. 유럽 쪽은 그린란드 이슈를 단순한 정치적 수사로 보지 않고 실제 행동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미국 국내에서 제동의 움직임도 나왔습니다. 루벤 가예고 상원의원은 화요일 트럼프가 그린란드를 침공하는 것은 막기 위한 결의안을 제출하겠다고 밝혔고 우리는 막아야 한다는 취지로 메시지를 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크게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백악관이 군사옵션이라는 표현을 공개적으로 꺼내면서 수위를 끌어올렸다는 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유럽 주요 국가들이 공동성명으로 주권 원칙을 재확인했다고 맞섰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입니다. 미국 의회에서 견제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임박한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앞으로 관전 포인트는 정말 트럼프의 말이 정책으로 굳어지느냐, 그리고 나토의 어쨌든 균열이 실제 외교 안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것이 관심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걸 이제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